저희는 국가정원, 태화강 국가정원에 왔습니다.
여기 와서 카페 갔다가 해바라기 보고 족발 먹고 집에 가기.
네.
마트 들렸다가니?
그냥 가지 뭐. 마트 갈 이유가 없는데 내일 가지 뭐.
과일.
과일? 먹고 싶은 거 있나?
싶지 않을까?
보고? 나 찍고 있니?
약간 디토 감성.
정신없구나. 하늘이 점점 물들고 있습니다.
와, 예쁘다. 반똥가리
근데 노을이 이쁠 것 같진 않다. 저 구름이 너무 많긴 하네.
풀빌 있네.
저희는 국가정원에 해바라기를 보러 왔어요. 트로트는 예정에 없었습니다. <laughs>
수국은 다 뭐고 죽었다고 해야 되나?
수국은 다들
나랑 처박혀 있네.
흙 퍼먹고 있슈.
왜 누웠지?
냠냠냠냠. 더워서 그렇지 뭐. 그럴 거 아닐까?
깻잎이다.
아, 여기 이쁘다. 이렇게 그림이 이렇게 이쁘네. 이렇게 해바라기
귀여워. 애기가 희장 떴네.
이쁘다. 해바라기가 이쁘구나. 여기는 코스모스 피어있네. 이게 황화 코스모스. 봐, 벌새 봐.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신기하게 생겼어. 귀엽다.
벌새.
우와.
코를 먹어야지.
우와, 우와.
이쁘다. 부금이 별로다. 역시나 어떻게든 부금이 별로구만. 요거는 찐 코스모스. 아직 많이 안 폈다.
코스모스는 이렇게 풀이 얇고 기네.
이거 이쁘다.
뭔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방실방실하다.
이것도 이쁘다. 아직 이것도 만개하면 이쁘겠다. 꽃길을 걷고 있다. <laughs> 꽃길만
꽃길.
꽃가루를 나. 저는 족발 먹으러 왔어요. 족발 먹으러 왔어요. 핸드폰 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laughs>
족발, 족발.
족발.
I say 족, you say 발, 족, 족.
족.
좀 된다. 아, 붙어! 가라고!
<laughs> 왜 안 돼? 이게 안 되는 거야? 엄지손가락 왜 이렇게 뒤집어져? 얘 너무 굽히고 지금.
어? 힘이 지금 마디에 힘 들어간 거 봐라. 아, 아파라.
아 진짜? 이게 왜 안 되나? 우셔. 이렇게.
얘는 합쳐놓으면 좀 되네. 근데 얘는
왼손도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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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걱. 나 이것도 안 된다.
이렇게 된다. 이거 어렵다. 이거 어렵다. 이거
오, 손가락 잘 쓰네.
자유자재지, 자유자재. 손 엉망이네. 개구리 손이지롱. 윤기 잘잘잘 족발. 맛있겠다. 먹자. 먹어봅시다. 맛있겠다. 엄청 쫄깃쫄깃. 마늘 먹어야지. 부추는 피를 맑게 해줍니다.
너 해야 돼.
이거.
뭐야?
왜 이마에 고춧가루가 끼고 있어?
뭐야?
그게 뭔 거야? 박쥐가 없는 건 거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짜라란. 오늘은 자퇴하러 갑니다. 처음 대학원 입학하기 1개월 전에, 한 달 전에 암 진단을 받았어요. 그래서 암 진단 받고 이제 항암 치료하느라고 대학원을 이제 휴학을 했었었는데, 이제 또 항암을 해야 되는 상황이 와서 휴학을 하려니까 휴학이 총 2년밖에 안 된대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퇴를 합니다. 말이 자퇴지 자퇴긴 자퇴인데 휴학이랑 비슷한 개념으로 자퇴를 합니다. 언어에서 주는 그런 좀 타격이 있는 것 같아요. 자퇴라는. 근데 자퇴를 했다가 재입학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일단은 자퇴를 하고 나중에 조금 회복을 해서 이제 논문을 쓸 수 있는 정도의 건강 상태가 되면은 다시 재입학을 하면 돼요. 대학원이 총 5학기인데 지금 4학기까지 했거든요. 마지막 한 학기 남은 거라서 재입학해서 남은 한 학기만 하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조금 길게 쓸 수 있는 휴학을 한다 라고 생각을 하려고요. 자퇴라 쓰고 휴학이라 읽는다. <laughs> 이런 개념으로 자퇴 원서를 쓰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이름 사유, 항암. 이렇게 쓰면은 네, 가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 저는 지금 대학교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습니다. 자퇴하기 좋은 날씨입니다. <laughs> 이게 자퇴를 끝이라 생각하면은 한없이 슬픈데 그냥 저는 쉼표로 생각을 하고 자퇴를 하러 갑니다. 좀 무겁지 않게 받아들이려고요. 이 자퇴 서류를 직접 제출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대학교로 가고 있는데, 아무튼 오늘 대학교 가서 학과장님 사인을 받고 자퇴 서류를 제출하고, 그 다음에 제 지도 교수님이랑 점심 같이 먹기로 했고, 또 다른 교수님이랑 티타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laughs> 대학원 다니면서 이제 과대를 했었는데, 과대 처음에 되게 하기 싫었는데, 과대를 하니까 뭐 교수님들이랑 자연스럽게 연락을 많이 하게 되고, 대학원생 선생님들과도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고, 그래서 뭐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았다. 오히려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대학원 석사 졸업하는 거였는데, 아쉽게도 조금 뒤로 미뤄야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해온 게 없어지진 않으니까 나중에 하면 되죠. <laughs> 나중에 건강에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그때 하면 됩니다. 다 왔습니다. 대학교에 왔습니다. 개강을 해서 학생들이 이렇게 많네요. 젊음이 느껴지는 대학 캠퍼스. <laughs> 이런 말 하는 게 되게 늙은이 같다. 자퇴서에 사인 받았고 제출하러 왔습니다. 여기가 메인 건물입니다. 여기 11층이라나? 가보겠습니다. 안녕. 대서류 내고 지도 교수님이랑 점심 식사하고 또 다른 또 교수님이랑 티타임을 갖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 뿌듯하고 보람찬 하루를 보내고 <laughs> 자퇴라고 하면 안 되겠다. 조금 긴 휴학계를 내고 집에 가고 있습니다.